골프여제 박인비 케이비금융그룹과 한국여자 프로골프 KLPGA 투어 내셔널 타이틀인 기아자동차 한국여자오픈에 출격한다. 기아자동차 한국여자오픈 조직위는 오는 유월 십사일부터 나흘간 인천 소재 베어즈베스트 청라 골프클럽에서 개최되는 기아자동차 제삼십이 회 한국여자오픈 총상금 십억 원을 박인비가 출전하기로 결정했다고 구일 밝혔다. 박인비가 한국여자오픈에 출전하는 것은 무려 십삼 년 만이다. 그는 만 십칠 세였던 이천오 년 십구 회 대회에서 아마추어 자격으로 출전해 공동 십삼 위에 올라 베스트 아마추어상을 받은 바 있다. 이후 일찌감치 미국 무대에 진출한 박인비는 커리어 그랜드슬램, 올림픽 금메달 등 각종 기록을 갈아치우며 여제의 반열에 올랐다. 하지만 여전히 국내 무대에서는 우승이 없다. 프로 전향 이후 총 열아홉 차례 KLPGA 투어 대회에 나선 박인비는 우승 없이 준우승만 육 번 기록했다. 지난해에도 두산 매치플레이 챔피언십에 출전했으나 결승에서 김자영 에스케이네트웍스에게 패해 또 한 번 준우승을 차지한 바 있다. 박인비는 십삼 년 전 아마추어로 출전했을 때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추억이 있다. 때문에 프로로 전향 후에도 꼭 다시 창가에서 우승에 도전하고 싶었는데 올해 그 기회가 찾아왔다면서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참가 소감을 전했다. 그는 또 부상으로 고생했을 때 국내외 많은 팬분들의 응원이 있었기에 올 시즌에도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다면서 남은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끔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. 한편 이번 대회는 내셔널 타이틀의 명성에 걸맞게 국내외 톱 랭커들이 대부분 출전한다. 디펜딩 챔피언이자 지난주 KLPGA 투어 국내 개막전 롯데렌터카 오픈에서 우승한 김지연 이십칠, 한화큐셀을 비롯해 핫식스 이정은, 대방건설, 대형신인 최혜진 십구, 롯데 등이 모두 출격한다.